이번에 볼 게임은 바로 와, 소리 좀 켜볼까? 아니, 켠 상태네. 와, 토마스! 자, 토마스, 토마스 숙제! 착! 이제 아! 아! 소리가 안 나는데? 아! 하면서 조용히 일어난다. 소리 풀리고 하다가 일이 점점 늦어집니다. 언제 다 하냐 이걸 하는데 이제 졸립니다. 유튜브 봐야지. 하다가 뗀다. 이거 언제 다 하냐 하면서 문을 두드리지 마시오. 네, 표정을 바꾸셨나? 안 바꿔요. 얼굴을 바꾸면 뭔가 이상할 텐데. 하다가 아니야, 이건 아닌데. 아, 이것도 아니야. 운동하는 거? 아, 키보드를 때린다고? 엄마. 아, 뭐야. 핸드폰 보는 거? 로블록스 해야지. 만화 보네. 그니까 금이가 있는데. 아니.
아니, 어? 푸나펑 위치가 왔다. 푸나펑 위치가 오니까, 푸나펑 위치가 왔으니까, 예? 푸나펑 위치가 찾아왔냐고요. 근데 갑자기 왜 푸나펑 위치가 찾아왔냐고요. 공부해야지. 엄청, 열심히 공부하자. 미친 녀석. 아, 됐다. 아, 공부 다 했다. 공부 다 했다. 오, 잠깐만. 금강인데, 아, 이 녀석 저리 안 가? 뭐야? 저기 위로 올라가는 데가 있잖아. 뭐야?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간다. 뭐지? 저기요. 자는 건가? 위로 올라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아이, 아이. 응? 문 좀 열어주세요. 뭐야? 뭐예요? 칼은 얻었어요? 아, 핑. 인벤토리 쳐. 이렇게 하고 칼을 들고 갑니다. 에이, 이거 치워야지 됐다. 어떻게 돌아가는죠? 저기요! 돌아가지 못하는데요. 자, 어쨌든 공부해야지.
이 친구 혼자 재밌는 뭐 하고 있어? 뭐지? 아, 뭐야, 다 나가버렸잖아. 3명, 아니, 4명밖에 안 남았네. 한 명 어디 갔어? 왜 이렇게 안 나가죠?
Stop knocking on the door.
아니, 뭔가, 금이 여기가 있는데? 여기로 나가라고 하는 거 아닌가? 뭔가 수상할 게 나타날 것 같은데, 아니었고. 나가는 길 어딨냐? 나가는 길 어딨냐? 나가는 게 어디 있어요? 나가는 게 어디 있습니까? 아니, 방법 좀 찾아야겠는데. 친구야, 그거 들어가! 용암했다. 됐어. 아니, 이 친구가 죽어버리네. 빨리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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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통만 남지 말고. 아이! 네가 욕심으로도 내가 죽어버리잖아! 안 돼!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아이, 아이, 비켜와. 안에 용암 있나? 잠깐만. 좀 확인, 아이, 확인해 잘 안 돼. <gasps> 용암이 가득 있어. 여기는 2층. 응. 헛! 호이! 됐다. 분납. 아니, 아니, 옆으로 어떻게 가죠? 다시 점프맵에 가봐. 아이, 비켜봐. 어디 머리통에 닿으면, 아이고. 아이고, 가시에 찔려버가지고. 아니, 여기서 탈출하는 거 맞나요? 여기요. 아이, 꼈다. 들어가! 아, 진짜, 아우, 친구야, 아우, 진짜, 아우, 친구야, 거기 막지 말고. 됐다, 친구 죽었다.
들어가서, 아니, 저 잘 깼잖아요. 오, 아유, 진짜. 왜 이렇게, 자꾸 가시에 찔리냐, 어. 아니, 아니. 아유, 왜 이렇게 안 나가지죠? 문 좀 열어주세요. 저기요. 어떻게 나가요? 어떻게 나가죠?